네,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의 박넴입니다. 구독! 자, 오늘은 세븐나이츠 자체 컨텐츠가 아니라 약간의 개발자 노트에 놀라운 게 올라왔죠. 바로 상태 이상 개선안인데, 네, 요즘 세븐나이츠 결투장 메타를 보시면 알겠지만 마공덱이 유행했다가 갑자기 마공덱을 카운터 치는 라이언 방덱이 등장하면서 소수 랭커들이 지금 많이 뜨겁게 달궈지고 있죠. 방덱이 너무 센 거 아닌가, 분명히 방어덱인데 마공덱보다 더 강력한 것 같다, 이런 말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물론 그 전부터 나오기 시작했지만, 그래서 아마 세븐나이츠 측에서 일단 운영자는 방덱보다 공덱을 더 우선시하는 것 같고, 자, 개선안인데 자세히 보면 공덱의 간접 버프고 방덱의 간접 너프입니다. 자, 일단 세 가지가 나왔는데 기절, 마비, 감전이죠. 자, 첫 번째로 기절. 원래 기절은 그냥 기절만 먹고 가만히 있는 건데, 그래서 개선되는 건 기절에 걸리면 추가 피해 5%가 더 들어옵니다. 생명력에. 자, 여기서 중요한 거, 현재 지금 멜키르, 키리엘, 연희덱 이 세 가지 영웅 중에 기절을 가진 캐릭터가 있죠. 키리엘. 이 기절의 버프는 키리엘이 더 확실히 강력해진다는 뜻이죠. 키리엘 스킬 중에 기절을 넣는 게 있고, 방덱에는 파이크가 없지 않는 이상 상태 이상에 매우 취약하기 때문에 상태 이상을 버프 줘서 마공덱을 방덱을 누를 수 있게 만든 것 같습니다. 아니면 방덱 보고 상태 이상 패시브를 가진 영웅을 넣으라는 강제적인 거죠. 파이크도 있지만. 자, 에이스의 달빛 빼기처럼 이런 거와 중첩이 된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방덱을 확실히 약하게 만들죠. 추가 데미지가 계속 들어오니까. 방덱이 마공덱을 이기는 방법은 지속적인 데미지를 받으면서 버텨서 마공덱의 버프 무효화를 다 제거한 다음에 눌러버리는 건데, 이제는 그게 약간 힘들어지죠. 추가 데미지가 더 추가되니까. 자, 두 번째, 마비. 마비는 그냥 기절과 같은 관계죠. 그냥 가만히 그냥 기절이나 마비나 그냥 가만히 있는 건데, 자, 여기 마비에 걸린 대상은 막기 효과, 빗나감 효과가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이거는 무엇을 저격하느냐? 바로 카르마죠. 카르마. 자, 카르마가 기본적인 막기 확정타가 있는데, 이제 상태 이상 장신구를 마비로 끼워버리면 카르마를 누를 수가 있죠. 공대 입장에서는. 지금 방덱에서는 아까 말했듯이 상태 이상에 매우 취약합니다. 그래서 카르마가 막기가 안 뜨면 더 이상 단단한 카르마가 아니죠. 일단 데미지 들어오면 바로 죽게 되니까. 일단은 아마 마비가 상태 이상 장신구나 세공으로 많이 낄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확실히 적용이 되면.
만약에 치명타 말고 일반 공격만 된다고 하면 뭐 그렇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 바뀌는 게 요 감전인데, 감전 뭐부터 생각나나요? 청천벽력이죠. 지금 결투장 메타에 딱 적용이 된 칼헤론 각성기가 감전이 들어있죠. 이건 지금 각성 크리스, 이것을 지금 저격하는 겁니다. 네, 칼헤론이 각성기를 쓰면 감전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일단 걸렸다 하면 크리스의 패시브가 아예 봉인이 되죠. 봉인이 되고 칼헤론이 있지 않는 이상 감전은 절대 풀리지 않아요. 방덱 입장에서는. 뭐 공덱 입장에서는 체력 회복 효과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어쨌든 이번 상태이상 개선안은 공덱의 입지를 더 살리고 방덱의 입지를 더 좁히는 요소입니다. 뭐 제목은 개선안인데, 네, 막상 분석을 해보니까 방덱을 말려 죽이는 겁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뭐 랭커분들은 방덱보다는 공덱을 우선시하고 세븐나이츠는 이거에 순응을 한 거죠. 자, 행동 불가 효과 이외에, 네, 개선이 된다는 건데, 여기서 만약 바뀌는 건 바뀔 요소가 없어요. 네, 어쨌든 이번 개선안은 방덱을 저격하는 요소죠. 뭐 물론 맨날 방어덱은 저격을 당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분석을 통해 다시 살아나긴 합니다. 뭐 이게 확실히 돼도 방덱은 살아날 방법이 있겠죠. 뭐 루디 각성이 <laughs> 나오지 않는 이상, 네, 루디 각성이 나온다면 막 방덱이 막 캐리하고 난리 나겠죠. 하지만 세븐나이츠 각성 계획은 아직까지 없고, 이게 만약에 적용이 되면, 네, 많이 암울할 것 같습니다. 방덱 유저들은. 자, 정리를 하자면 공덱하세요. 마공덱. 네, 지금까지 저는 박넴이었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